행복기숙사 알아보기. 먼저 체력 단련실이에요. 기구가 정말 많답니다. 독서실 멀리 가지 말고 1층에서 바로 공부할 수 있어요. 복합기 뿐만 아니라 ATM기 그리고 편의시설과 카페까지 정말 유용하죠? 학생 식당에서 밥도 맛있게 먹자고요. 메뉴도 정말 맛있어요. 택배는 보관실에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택배 보관실뿐만 아니라 무인 택배함도 있어서 사용이 좋고 안전하답니다. 휴게실은 각 층마다 있어서 이용할 수 있어요. 너무 좋죠? 스터디룸도 짝수층마다 있어서 이용할 수 있어요. 세탁실 멀리 가지 말자고요. 이상 행복기숙사 서포터즈였습니다.